평화로워만 보이는 한 시골 마을. 하지만 이 세상은 인간에게 좁디 좁은 영토밖에 허락되지 않았는데요.
この地図ってなんで江戸瀬屋の周りは真っ黒なの？
恐ろしい魔獣たちが住んでいてね。大陸の東西南北を守る四大魔獣王は、人が江戸瀬屋の果てのさらに果てに行くことをずっと邪魔してきたんだ。
그리고 이 마수왕들을 상대하기 위해선 하이덴 왕으로부터 하사받은 전설의 무기로만 상대할 수 있다고 하죠.
魔獣王って強いの？
噂じゃ天地を引き裂くって話だ。
그렇게 호기심과 탐구심으로 가득했던 어린 소녀 엘리시아는 이날부터 용사가 되기를 꿈꾸기 시작했는데요.
勇者になって世界をもっともっと大きくする。
이후 시간은 순식간에 흘러 어느덧 엘리시아는 꿈에 그리던 용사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손에는 용사의 칭호와 함께 지보라는 무거운 책임감에 검을 쥐고 있었죠.
皆国はバラバラの寄せ集めか。それにしても女性の勇者とはな。
그렇게 선택받은 열세 명의 용사들이 마수들의 영역에 발을 들이던 그때,
みんなここからは徒歩。僧兵が先陣を切って突撃する。
그리고 각 나라의 선택받은 용사들답게 잔챙이 마수들은 손쉽게 이들의 손에 정리되어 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용사들의 활약을 조용히 지켜보는 인물이 있었으니
混沌より生まれたというのであれば、我もそうなのであろう。
ここが魔獣王の根城か。
그렇게 처음으로 인간의 영토를 넓힐 수 있는 용사로서의 꿈에 부풀어 있던 그때,
来るぞ、この月の山の主が。
我が四大魔獣王月光のクレバテス。奴を必ず倒す。行くぞ。
하지만 마수왕의 힘은 그런 용사들의 부푼 꿈을 너무나 허무하게 짓밟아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마왕의 힘 앞에서는 용사들마저 한낱 미물과 다를 바 없었죠.
まだ届く距離じゃん。
みんな影から離れろ。空中疾走。
うん、賢い。
그렇게 용사들의 처절한 외침이 무색하게 마수왕은 용사들을 차근차근 짓밟아 나가기 시작했고,
こんな間近で見るのも久しい。なぜこんなところまで来られた。
전설을 쓰고자 했던 열세 명의 용사들은 단 한 마리의 마수왕 앞에 모두 전멸당해버리고 맙니다.
父さんごめん。私の夢に答えは出なかった。
그렇게 인간들의 발전은 언젠가 자신에게 위협이 될 거라 생각했던 마왕 클레바테스는 인족들을 멸족시키기로 마음먹게 되고,
勇者と名乗る者たちはハイデン王に選ばれたと言っていた。すべきことは分かっている。王を目指す。
단신의 몸으로 인족의 심장부까지 침입한 클레바테스는 눈앞에 보이는 모든 인족들을 몰살시키기 시작했는데요.
やはり虫程度の手応えしか感じぬ。
陛下、陛下、魔獣が魔獣が城下に現れました。
勇者たちがしくじったか。止められぬのなら逃げても無駄。拝殿の火は絶やしてはならん。
그리고 당연히 용사들마저 상대할 수 없었던 마수왕의 무력 앞에 왕국의 병사들은 허무하게 쓰러져가고 있었습니다.
それ。見つけたぞ。貴様がハイデンの王だな。
獣の分際で人の言葉を発すか。
我は人族すべてを滅ぼす。江戸瀬屋のすべての国と民を滅する。貴様らはどういう生き物なのか。
獣には理解できまい。
よくわかった。
그렇게 인족들을 멸망시키기 위한 첫 단추를 깨어낸 마왕 클레바테스, 그리고 인족의 멸망을 위한 군단을 만들기로 계획하며 산으로 돌아가던 그때,
ハイデン人の赤子か。
この子を助けてください。
人族としてこのハイデンに生まれたことを恨むがいい。
この子の死ぬ理由になるだなんてあんまりだ。
大人も子供も変わりはせん。
그렇게 클레바테스는 마수왕답게 아이를 살려야 한다면 살려야 할 이유를 증명하라 말했고,
きっとこの子が証明するから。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없는 이유에 흥미를 느낀 클레바테스는 자신에겐 찰나의 시간일 뿐인 인간 아이의 성장을 지켜보기로 하죠.
ならば証明してみせよ。これは簡単に死んでしまうな。そもそもなぜこのような薄い皮を巻いている。良いのかこれで。おのれ、面倒この上ない。
하지만 마수였던 클레바테스가 인간들의 생리를 이해하기란 어려운 것이 당연했습니다.
まだ 最初 の様すら開けておらん。
그렇기에
必ずウヌの成長を見届ける。今必要なのはこやつの。目覚めたな。
クレバテス！
인간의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여자가 필요했죠.
ウヌだけは利用価値があったから蘇らせた。歩く屍だ。
なんだこの足。一度完全にちぎれ飛んだような。な、な、
그리고 상남자였던 클레바테스의 첫 명령은
乳を出せ。
な、なに？
赤子が腹を空かせている。
手が勝手に。
乳を出せ。
하지만 당연히 아이를 가져본 적 없던 엘리시아에게 젖이 나올 리 만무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모에 용사로서 명예롭게 죽여달라 말한 엘리시아였지만
再び殺してしまえ。
死を望んでも死ねはせぬ。
마왕의 마혈로 움직이고 있는 엘리시아는 차마 마음대로 죽는 것조차 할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는데요.
別の方法で役に立ってもらうぞ。我には人の赤子を育てる知識がない。
게다가 녀석의 권속 아래 들어온 엘리시아는 클레바테스의 말을 거역하는 것은커녕 거짓말조차 할 수 없었죠.
母親がいないのであれば乳母を見つけるしかないだろう。乳の出る女が母親の代わりにそれをやる。
では行くぞ。乳母を雇い。
これでよかろう。
그렇게 인간 사회에 스며들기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변한 클레바테스, 그리고 녀석은 클렌이란 가명과 함께 인간들의 문명에 발을 들이기로 합니다.
ウヌはルナだ。行くぞアリシア、町へ。
なんてざまだ。
ルナのクソは洗い流せたかと聞いている。
私が言葉に逆らえないことをいいことに。
今度は力の抜きすぎだ。ろくなものがないな。
私はクソと同列か。
이후로도 클렌의 명령과 함께 루나의 보자기를 씻겨내던 그때 엘리시아는 루나의 비밀을 알게 됐는데요.
これはハイデン王家の紋章。この紋章は王家の者だけが身につけられる。つまりその子は王の血族の子。知っててさらってきたのか。
そうか、ウヌは王の血筋のものか。
사실 하이덴가의 순혈족은 나라에 몇 없는 희귀한 혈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순수한 하이덴족만이 왕의 계승권을 지닐 수 있었는데요.
ハイデンの炉はその血を継ぐ者にしか扱えぬとされているからだ。
こやつにも避け得ぬ血の定めがあったか。ならば我がこやつを王にしよう。眷属を密かに潜り込ませるのも面白かろう。
最悪だ。
그렇게 엘리시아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왕족의 혈통을 지키기 위해 용사로서의 마지막 사명과 함께 여행길에 오르기로 합니다. 그렇게 여행길을 시작하려던 그때
山賊か。終わったなこいつら。
黙れ。
그렇게 엘리시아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 산적들에게 잡혀 어딘가로 끌려가고 있었는데요.
どうやら我らは捕まったようだぞ。
그리고 클렌이 이들을 처리하지 않고 당해준 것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今の我は人だぞ。人の世界のこういう側面も見ておきたい。山賊とはどの程度強い。
まあ弱い方ではないだろうが、はっきり言ってクズの集まりだ。
이후 도착한 곳은 산적들이 머무는 소굴이었고 녀석들은 사람들을 마치 물건과도 같이 취급하고 있었죠.
逆らったり逃げ出したりするやつは容赦なく殺す。
또한 이곳은 어린아이는 팔아넘기고 여자들은 자신들의 욕구를 채우는 도구로밖에 생각하지 않고 있었는데요.
タライロ
血のみ子だよ。
その面倒を見るのがお前の仕事だろ。
한편 산적굴의 보스로 보이는 녀석도 정상은 아니었습니다. 녀석은 길들이는 게 불가능하다는 마수를 길들이고 있었는데요.
あいつが飼いならしているのか。
さて、これを持って月の山から来たらしい。
또한 보기와는 다르게 눈치 빠른 녀석은 엘리시아의 전리품을 보곤 용사란 것도 진작 눈치채고 있었죠.
失敗したらし い。引き締まったいい体をしている。お前、勇者だな。 我々は奴隷 だが、偽の 魔剣王に そそられた時 は使い手の 能力を 高める という。
그리고 녀석이 엘리시아를 보며 이토록 음흉한 미소를 짓고 있던 이유는 엘리시아의 몸 때문이 아닌 용사들의 지보에 대한 실마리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歴代の王自らが鍛え上げた高純度の品。一番シンプルなのは死んだ勇者から奪うことだが、近づくのは愚か、場所の特定すら難しい。他のじゅうにほんはどうなった？明朝この女に四方のところまで案内させる。逆らう気力が薄れるくらいまでなら体力を削っておいてもいいぞ。
한편 넬이라고 불리우는 이 빨간머리 소녀는 이 산적굴 안에서도 유독 심한 취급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これくらいで勘弁してやる。
急いで赤ちゃん見に行かないと。
그리고 이런 환경 속에서도 아이들을 정성스럽게 케어하는 넬을 보며 클레는 이 소녀에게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죠.
話。ウヌは山賊団の一員か。ウヌがどういう存在か知っておきたい。
生まれた日からここのカラスの中にいました。
넬은 이 산적굴에서 나고 자라 바깥 세상은 아무것도 모르는 소녀였습니다. 그리고 넬과 마찬가지로 넬의 어머니 또한 이곳에서 가축 취급을 당하고 있었는데요.
母がいなくなったのは私がじゅうにを過ぎた頃です。今度は私が暴力を振るわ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それからは家畜のような日々が続きました。
그렇게 인간이 아닌 짐승으로서 살아온 넬은 이곳에서 그저 아이들에게 젖을 주는 가축으로서 자라났고,
ウヌの子は？
いや、いません。死産でした。全部私が悪いんです。
그 뒤로 자신의 아이를 지키지 못했던 죄책감과 공허함에 빠져 살았던 넬은 다른 아이들을 기르며 작은 삶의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죠.
体が冷たくなるの を感じま した。その子のためにもう少しだけ生きてみようかなって。死んだ私の子の分まで幸せな気持ちにさせてあげないんです。
よく話してくれた。十分だ。ウヌをルナの乳母として雇おう。答えを聞こう、ネル。
하지만
無理ですよ。これから来る赤ちゃんの面倒を見ねばなりませんし。
うん。
같은 시각 어딘가 불길해 보이는 호수를 걷고 있던 엘리시아. 이곳에서 산적들은 재미난 유흥거리라도 있는 듯 노예 하나를 구경하고 있었는데요.
ああ、また一人無謀な挑戦者が出てきやがったが。約束は守ってくれよ。ああ、守ってやるよ。行ってくる。
이곳은 사실 과거 코도아르가라는 용사가 마지막으로 전투를 치렀던 갱도였습니다.
当時最 強と謳われた 勇者コドアルです。切り 裂いたことで な
그리고 이 수로 깊은 곳에는 용사의 검이 매몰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ゲスがやりそうなことだ。
그때
メスの匂い、それに
그리고 이대로 있다간 꼼짝없이 겁탈당할 위기에 처한 엘리시아는 자신의 목숨을 건 도박을 실행합니다.
私が不死だという話信じてるからな、クレン。
이후 엘리시아는 정말로 불사의 몸 덕분에 정신을 차릴 수 있게 되었고,
首から下の感覚がない。骨が砕けて溝にはまってるのか。もたもたしてたら山賊どもが来るぞ。
너무 많은 피를 흘린 탓에 정신이 혼미하던 그때 엘리시아의 눈앞에 클렌이 등장하는데요.
なんだ、血が。
血を流しすぎだ。愚か者。全て失えば今度こそ死ぬぞ。無理やりにでもその体に戻すな。
사실 클렌이 엘리시아의 앞에 등장한 것은 엘리시아를 살리기 위해서가 아닌 그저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였습니다.
我はルナにちょうどいい乳母を見つけた。ここでの境遇が恵まれているとは言い難い。あっさり断られた。
そもそもああいう連中は出ていく者を許さない。
그렇습니다. 넬이 클렌의 제안을 거절했던 이유는 여기서 나가봤자 보복당할 게 분명했고 살아나갈 수 있을 거란 희망조차 없었기 때문이었는데요.
ウヌが大暴れして皆殺しにしてもおかしくなかろう。ウヌがやれ。ルナがまた腹を空かせる前に。
그 말을 마지막으로 형용할 수 없는 격통과 함께 엘리시아의 뼈는 맞춰지기 시작했고,
おい、どうなってんだ。
勘弁してくれ、まったく。
相手は女でも勇者だ。手足を切り落としたって構わねえ。左手もらった。
こいつらに同情の余地なんてなかった。
갱생이 불가능한 산적 녀석들을 보며 엘리시아도 이 산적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죽여버리기로 마음먹습니다. 한편 넬은 밖으로 함께 나가자는 말을 들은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는데요.
殴られて帰ってきた割には随分と上機嫌だね。
一緒に来ないかと誘われたんで。
ふざけんじゃないよ。いらなくなれば捨てればいいと思ってる。
하지만 넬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것은 카르메뿐만이 아니었습니다.
仲間同士暴力はいかんぞ、暴力は。おいお前。
はい。
ちょっと来て。
그리고 보스가 넬을 데려가자 어쩐 일인지 카르메는 이 상황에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었죠.
っていうかもうダメだ。飲ませられるやつがいないからね。
それは一体どういうことだ。詳しく話せ。
한편 보스가 넬을 이끈 곳은 숨겨져 있던 지하 동굴이었습니다.
骨。
ネズミの骨だろう。お前の中の小さな憧れはカラスに対する明確な裏切りとみなす。今宵ベティの餌となる。
하지만 이 광경을 보고도 클렌은 자연의 섭리라며 넬을 도와주지 않았죠. 하지만
一体これはどういうことだ。これは摂理にないことだ。
恐怖のあまり吐き戻したか。
一体どうしたんだ。貴様も魔術師だな。
이 얼빵이만 보였던 보스 녀석은 마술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마술의 힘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마물들을 길들이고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いずれ全ての魔獣を操ってみせる。
この匂いは。
そいつを叩き潰せ。
한편 엘리시아 쪽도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던 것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게다가 다수의 무차별 공격에 평범한 검은 버티지 못하고 부러져 나가고 있었죠.
何本あってもダメだ。
うわ、逃げたぞ。取り押さえろ。
こいつら全員を休まず相手にするのは無理だ。
그리고 더 이상 뾰족한 수가 없었던 엘리시아는 결국
伝説のあの剣がいる。餌の時間だ。
목숨을 담보로 한 최후의 도박수를 실행합니다.
あとは耐えるだけだ。湖の底まで。窒息を続けるのは死ぬほどきつい。体が勝手に勢いとあがいてしまう。
그렇게 숨을 쉬고 싶다는 충동을 억누른 채 견뎌가던 엘리시아는 결국 호수의 밑바닥으로 보이는 곳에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あった。剣さえ握れば。
하지만
ここは湖の底じゃない。なんて大きさだ。
호수의 밑바닥이라고 생각했던 이곳은 거대 수생마물의 머리 위였고, 우여곡절 끝에 검의 힘을 이끌어낸 엘리시아는 인간이라고는 믿을 수 없는 몸놀림과 함께 황급히 지상으로 향하죠.
この大きさ、この世の生き物とは思えぬ姿形。そうとは知らずこだわるは戦いに敗れた。まずは
하지만 지보의 검을 지녔다고 해도 고래종이라 불리우는 마물을 홀로 상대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勇者一人でどうにかなる相手じゃないんだ。あのアルベンシスすら遠巻きに見てる。
그리고 엘리시아는 더 이상 이곳에 있는 것은 무의미하단 판단 아래 산적들을 버려둔 채 황급히 자리를 피하기로 하죠.
クレンが命じた山賊団潰しもこれで達成したってことでいいよな。
おい、アリシア、かなり苦戦したようだな。
かなりなんてものじゃないぞ。
悪いがこっちはこっちで少々手こずってな。初めて見る技にかなり困らされた。
그렇게 클랜의 긴급한 호출에 달려간 엘리시아를 반겨주는 것은 마술의 흔적들이었는데요.
何なんだこの煙。
どうやらこれは魔獣の五感にしか効かぬらしい。はっきり言って気分は最悪だ。なんとかしろアリシア。
は？
물론 마수왕이었던 클랜의 목숨을 위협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오감이 마비된 탓에 루나를 훔쳐 달아난 녀석의 위치를 파악할 수 없던 클랜이었죠.
もしルナが死んでいたらどうするんだ。
人族に対する興味を一切失う。
絶対にルナを見つけないと。
한편 넬은 찢겨진 육체로 루나의 납치를 온몸으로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のガキだけは連れて出にはならんというのに。くそ、離れん。
녀석이 루나를 납치하려던 이유는 루나의 마술의 재능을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이었고,
こうなったら手首を切り落として。
待て！
어떻게든 루나를 지키려던 넬의 희생 아래 이들 또한 늦지 않게 보스 녀석의 눈앞에 등장할 수 있었는데요.
どうやらネルは持てる力を振り絞ったようだな。
おいブロコ、取引だ。
取引？まさかそれは。
これが欲しかったんだろ。おとなしくルナを置いていけばそいつはくれてやる。
하지만 눈치 빠른 녀석은 엘리시아의 태도에 곧장 루나의 정체를 눈치채버리죠.
勇者が至宝をこうもあっさり手放すとはな。この赤子はハイデン王の血を引くものだな。甘いぞ勇者。
消えた。
見えてない見えてない。
그렇게 루나의 마나 증폭과 함께 몸을 숨긴 채 도망가려던 녀석이었지만 루나의 울음소리로 녀석의 위치를 단번에 파악했던 엘리시아였고,
腕の中で泣く赤子の声すら響かなかったらしいな。
엘리시아의 집중력과 넬의 희생 아래 루나는 무사히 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됩니다.
まだ息はあるんだろう。助けてやれないのか。
ネルを治している間、お前は死ぬぞ。
私は勇者。
なんで私まだ生きて。
이후 클랜의 수혈 아래 넬은 정신을 차릴 수 있었고, 그녀에게 네루루라는 새로운 이름과 함께 동료로 합류할 것을 제안하죠.
お前は生まれ変わった。我らと共に来るな。
こんな私でよければ。
이후 엘리시아는 보스 녀석의 방에서 쓸만한 전리품들을 챙겨가고 있었는데요. 그때
他にも仲間がいたか。
그렇게 말 섞을 틈도 없이 무차별적으로 공격해오기 시작한 녀석이었고,
一撃一撃が異常に重い。
目がいいな。
勇者様。
정체를 알 수 없는 녀석의 등장에 엘리시아는 지금껏 숨겨왔던 비기를 꺼내들기 시작하죠.
待て！そこまでにしておけ、アリシア。切る以外の意識を飛ばしておったのか。我が止めねばウヌの体も足で引き裂かれておったぞ。そやつが敵対してきたのはただの思い違いだ。
이들을 공격해왔던 녀석의 정체는 사실 마수였습니다. 그리고 녀석 또한 클랜처럼 자신의 정체를 인간의 모습 뒤에 감춰놓고 있었는데요.
なぜそこまで知っている。何者なんだ。
人の姿を借りた魔獣王の進化だ。
ならば。
目的も同じだろう。
녀석은 서쪽 마수왕의 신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녀석이 인간계에 찾아온 이유도 클렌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実はザフティエ様も人族の殲滅を考えておられるのだ。
ウヌの主が人族の殲滅を考えているとはどういうことだ。
사실 서쪽 마수왕은 인간에게 호의적인 것은 물론 인간들을 지켜보는 것을 유익거리로 생각할 만큼 애지중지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みっかほど前のことだ。子を探しているのか。急にいなくなって困惑しているようだ。少し前から様子がおかしいと思っていたのですが、実際にはもっと多くの魔獣の子らが消えているのだと考えられます。
あなたが彼らの世界に入って調べてください。
언제부터인가 마수의 아이들이 납치당한 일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서쪽의 마수왕은 이 사건의 범인이 인족일시 세상을 멸망시키라고 명령했다고 하죠.
俺はその手がかりがあると思ってきたんだ。
トロールも牙を剥いてきたからやむなく殺した。もしかするとそれは魔獣の子に限った話ではないかもしれんぞ。
그리고 이 이야기의 클렌은 이곳에서 행해졌던 인신매매를 떠올림과 함께 납치되고 있는 것은 마수의 아이만이 아님을 의심하게 되는데요.
この件には魔術というものが深く関わっている。浮かぬ顔だな。何か心当たりでもあるのか。
魔術を戦争の道具にしている連中、ウィザードだ。
요 근래 wizard들은 전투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누가 더 강력한 wizard를 지녔느냐에 따라 전황이 크게 좌우된다고 하죠.
全軍このまま前進。
そしてそれを最初に戦場に持ち込んだ私の父の仇だ。
これからは剣と魔術の時代ということだ。
한편 용학살자란 이명을 지닌 드렐이란 녀석은 현재 클렌에 의해 초토화가 되어버린 하이덴의 영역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本気でハイデンを落とす気だな。
그리고 드렐이 원하던 것은 하이덴 왕가의 화로였는데요.
世界最古の魔術道具とも呼ばれている。
そんなものまで取られたら絶対まずいじゃないですか。
ドレル軍を絶対止めなきゃならない。
또한 드렐 이 녀석은 왕가의 화로뿐만 아니라 왕가의 피를 잇고 있는 루나에 관한 소문도 진작에 들어 알고 있었죠.
ハイデン人の赤子を仕入れたと知らせが届きました。
ならばすぐに行くがよい。必ず連れ戻るのだ。
한편 클렌 또한 엘리시아로부터 드렐에 관한 자세한 정보들을 듣게 되고,
国そのものが消滅するのも時間の問題だぞ。
我から見れば違いはない。
ハイデン人のルナは王になれないんだよ。
아버지의 원수였던 드렐을 용서할 수 없던 것은 엘리시아 또한 마찬가지였는데요.
我が魔術は一応の完成を見た。
そんなことを確かめるために父さんと戦ったのか。
戦えばお前は戦争に巻き込まれる勇者になるだろう。アリシア、父さんにも見せておくれ。
本当に面倒だな。
그리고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보기 위해 클렌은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전장에서 상황을 살펴보기로 하죠.
待ってくれ。油断なんかするなよ。
한편 드렐의 군단은 거침없이 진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덴의 요새들은 맥없이 무너져가고 있었죠.
この勢いじゃハイドラートまであっという間だ。
같은 시각 오랜만에 마을에 들른 이들은 클랜이 돌아오기 전까지 여관에서 장비를 점검하기로 하는데요.
すまないねお客さん。私はここの主人のカーリだ。
部屋を借りたい。
一泊銀貨にまい、前金でふつかぶんいただくよ。部屋はそこの階段を上がった一番右だよ。
그리고 이 마을은 조금은 툴툴거리긴 했지만 인정 많은 사람들로 이루어진 꽤나 평화로운 마을이었죠.
いいから貸せ。モテたい。
하지만 마을의 외곽에서는 전장의 기운이 감돌고 있었는데요.
おやおや、どうやらもう見つけちゃったよ。狙いは消えたハイデンの王子。
그리고 그날 밤 오랜만에 느낀 여유와 함께 긴장을 늦추려던 그때
魔獣の気配。
ただの虫ではないですよ。
루나의 위치를 파악한 드렐의 군대들이 마을을 포위하기 시작합니다. 과연 엘리시아는 이 위기로부터 루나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클레바테스, 마수왕과 아기와 시체용사였습니다.
王家の血を引くものかどうかを確かめることだ。
面倒なので最初に説明しますね。ボーレート軍のハイウィザードです。